야인을 공격했다. 이제 곧 장벽까지 내려오겠지만 장벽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다. 동료 형제들의 충성을 얻고 야인들의 지원을 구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 알 수 없는 적과 맞설 수 없다. 했는데 난 죽지. <laughs> 자, 이제부터 며칠간 당신은 동료 검은 형제들과 야인들 사이, 사이를 저울질하며 둘 모두를 충성으로 이끌어야 합니다. 이들을, 이들의 충성을 얻지 못하면 당신은 협조를 얻지 못하거나 더 심하면 반란과 마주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결정에서 신중해지시기 바랍니다. 준비해라 겨울이었다. 이걸 못해가지고 많이 먹다 아이가 칼 엄청 먹는데. <laughs> 결국 살아나지만. 세밀탈리는 이젠 절로 갔겠다. 시타델로. 자, 병사들이 무기를 들고 갑옷을 입고 말에 오르려면 돈이 필요하다. 그 돈이 우리에겐 없다. 강철은행이나 웨스트로스 영주들에게 빌려볼 수 있지만 그렇게 되면 누군가 자금 문제 때문에 내 지도력을 의심할지 모른다. 강철은행에서 빌리다. 육백 원. 하지만 오 년간 이십오 퍼센트의 이자가, 어우씨, 폭리인데? 요즘 금리가 이십오 퍼센트 말도 안 돼. 요즘 금리가 한 오 퍼센트도, 오 퍼센트도 안 되지. 이 퍼센트, 삼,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런데 이십오 퍼센트를 나쁜 자식들. 이거 완전히 사채네, 사채. 자, 웨스테로스 영주 중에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야. 대영주 또는 왕에게 사절을 보내 원조를 요청합니다. 우리 힘으로 해결해야겠다. 근데 어, 저기 영주들에게 뭐 보내봤자 싸우느라 바쁠 텐데. 스타니스도 막 싸울 테고. 그치? 스타니스도 지금 아에곤, 루즈, 토맨 막 싸우고 난리가 났는데. 누구한테 빌리나? 강철은행이 유대인보다 약독하냐고? 거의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유대인에서 나온 게 아닐까? 돈을 밝히는데. 육백이면은 괜찮긴 한데, 육백이면 한 방에 이거 성도 보수하고 막, 그치? 성 하나 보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캐슬 블랙을. 섀도우 타워. 캐슬 블랙 고쳐야 되고, 섀도우 타워 고쳐야 되고, 이 동쪽에 바다를 보는데 여기가 좀 뚫려 있나봐. East Watch by the Sea. 여기도 고쳐야 되는데. 어떡하지? 스토리대로 가요? 스토리대, 스토리는 뭐지? 나 기억이 안 나는데? 스토리는 모르겠는데? 아, 다, 그리고 참 마이스터가 갔으니까 따네. 클리다스, 클리다스를 임명해 줍시다. 야심 있는데 좀 위험하긴 하네요. 스토리가 몇 번이야? 돈을 빌리긴 해? 스토리에서? 음, 도와줄 사람 있을 거야 밖에 없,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무슨 힘으로 안 될 것 같아. 도와줄 사람이 있을 거야 합시다. 누군가 주겠지, 원조를. 몰라.
야인 쪽에서 더 많은 병사를 장벽에 세워두고 싶어합니다. 방벽 축조와 백기에 맞서는데 돕겠답니다. 좋지. 얻을 수 있는 도움을 모두 받겠어. 와이들, 예, 하우디. <laughs> 어, 이분 남편, 부인 있었네. 원작에서는. 근데 왜 탐을 냈지? 와이들링. 신앙이 올라가지만 명성이 떨어진다. 삼 년 동안 얘들과 동맹. 여자아이들, 여자아이와 아이, 어, 아이들만 받겠다 하면 여, 야인 여자와 아이들이 장벽에 들어옵니다. 신앙심 백, 명예, 명예 오십, 손실. 장벽 너머에도 한, 할 일은 많다. 여긴 충분해. 도울 수 있는 동맹, 아니, 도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원래 받, 받겠지? 원작에서도? My Lord. 어. 좋아. 라니스타가 뭐 좀 보내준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잠깐만. 장벽에 오른 야인들에게 무기를 나눠주고 훈련하면 전투에서도 효과적으로 싸울 것이다. 훈련을 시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무기를 들려줘라? 배, 배신하지 않나? 좋은 무기를 들려줘라. 배신 안 하겠지? 자, 이른 아침에 동료 형제들이 장벽을 넘어 남쪽으로 달아나다 붙잡혔다. 법에 따라 탈주자는 사형이지만 요즘같이 험난한 세계에는 건장한 삶이 귀하다. 근데 이건 해야 돼. 죽여야 돼. 그치? 법은 유, 유효하다. 우리 아버지가, 비록 내가 서자지만 우리 아버지가 이거는 용서하면 안 돼. 탈주자는 다 죽여야 돼. 칼로 직접 죽이잖아요. 리더는 직접, 직접, 직접 <laughs> 집행을 해야 되죠. 법은 유효하다. 형을 집행한다. 명성 백을, 백을 얻었네요. 어, 해가 저물어가는데 어디서 쇠 부딪히는 소리와 비명이 들립니다. 찾아가는 형제들 한 무리와 야인들이 대판 붙은 모양인지 여기서 저기서 피가 낭, 낭자하다. 더 가까이 다가가다, 다가가자 두 무리가 지레 겁먹고 뒤로 물러선다. 서로 떨어져! 그냥 못 넘어가는 거 알겠지? 야인들 얌전히 굴지하고 뭔 짓인가? 힘든 시기니까 감추. 떨어져 이래야지. 떨어져. 어, 군대를 보낼 것을 요청한다. 어, 잠깐만. 얘는 지금 북부 위쪽에 있는 애인데. 어, 아, 지금 아직 아우더월즈랑 싸우면 안 돼. 미안. 준비가 안 됐어. 아, 동맹이었어? 어, 아, 얘 와이들링이랑, 아, 그렇구나. 여명전쟁 때가 왔다. 다른 것에게 반격을 선사하고 이 겨울을 끝내야 한다. 병력 모아 전쟁을, 이끌, 전쟁을 이끌어야 된다. 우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우린 절대 굴복하지 않는다. 우린 약용대다. 겨울이 왔다. 아, 괜히 배신했네. <laughs> 네, 안녕, 테드님 안녕하세요. 겨울이 왔다. 어쨌든 전쟁에 들어갈 건데, 그치?
폴 유스. 음, 음, 이쪽이 여-, 먹히고 있대 지금. 잠깐만. 동맹군 요청 가능. 보내야겠어요. 야인들에게 보내고, 이젠 번영하기는 끝났죠? Win the, win the war 하자. 가장 최근 전쟁에서 승리한 무력 일. 그리고 병력이 동맹군 병력이랑 우리 병, 어, 병력 꽤 나오는데? 뽑으면 얼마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같나? 잠깐만. 새로운 계획을 실행할 수 있다. Call the Realm. 어, 좋다. 이거, 어, 불러오자. 지금, 리, 로드릭, 모르나, 버버리, 윌만, 닉, 딕, 메이스, 존, 이세, 루즈, 하워드, 뭐저쩌고, 유론, 램지, 뭐, 세르세이, 서세이, 왕들한테 하이셉트는 뭐 이런 애들도 있고, 왕들에게 지금 빨리 보내, 지금 북부가 뚫리고 있단 말이야. 백기가 온단 말이야. 까마귀를 보내야겠다. 영적인 통치자 Lord Commander 존에게. 알겠다. 군대를 보낸다. 나이트워치, 어, 뭐야. 엥? I have no choice. 왜 떨어졌지? 명예 공정을 잃었는데? 내가 아까 도와주지 않아서 그런가? 아, 뭐 떨어졌어. 두 개 없어졌어. 아, 아, 나이트워치가 중립을 지켜야 된다고? 아, 그러면 안 되지. 나는 도움을 받고 중립을 요청하면 안 되지. 아, 지금 그럴, 그럴, 그럴 때가 아니야. 막아야 돼. 이, 얘들이 내려오면 완전히 망한단 말이야, 우리. 아샤, 아샤 죽였네? 그레이조이 가문 개죠? 음, 스타니스한테 죽었네요. 얘 동생이, 예, 테온 그레이조인데. 죽어버렸네. 막자. 시타델. 마이스터도 없어? 아, 마이스터 죽었나 보네. 또 불러오고. 까마귀를 보내서 마이스터 불러봅시다. 삼천이야. 이 정도면 싸울만 하지 않을까? 삼천이면 나 가운데 들어가고 왼쪽 들어가고 우측에 이십일, 이십, 십육. 존의 폐위를 누가, 어, 폐위를 요청하고 있네. 파벌을 만들고 있고요. 협박.
상비군이 없다는 게 좀 그렇다. 용병 있고, 음, 어허, 지금 왕들이 아무도 도와주지 않나? 큰일 났네요. 자, 이걸 내가 도와줘야 되나? 빨리 북부로 가서 이거 도와주자. 오예. 마이스터 왔네요. 좋습니다. 새 마이스터가 왔고요. 동맹군 요청 가네 뭐. 산사 스타크가 나타났대요. 이건 우리 저번에 봤던 이야기고. 스타니스는 전쟁 잘 이기고 있나? 스타니스가 도와주러 와야 되는데. 어예. 됐어. 내가 도와줬어. 이제 빨리 북부로. 이 장벽으로 오셔. 백기 온다. 만 이천 온다. 백기가 만 이천 옵니다. 아, 이거 좀, 이거 유니팩도 좀 백기로 바꿨으면 재밌었을 텐데, 그치? 만 이천. 우리 삼천밖에 안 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도망가야 되나? Turning colder and colder. Wild winter가 됐습니다. 합치라고 명령할게요. 동맹 병력에게. 반란을 잡으려고 막 하네. 야, 만 이천 온다. 명성이 칠십오야. 바닥났어. 내가 명, 명예가 없는 남자가 됐네. 아, Brotherhood Rebellion이 끝났대요. 토만이, 토맨이 이겼네. 어? 만스라이더가 죽었대요. 스타니스가 죽였네요. 참수했습니다. 스타니스, 아, 스타니스 요구대로 갈 걸 그랬나? 북부의 왕이 될 걸 그랬나? 병력이 너무 없잖아, 이거. <laughs> 병력이 너무, 이거 성 따이는데요? 어떡하죠? 마일드 윈터가 사라지고 노멀 윈터가. 야, 여기 따이잖아, 성이. 공성, 어우, 야, 돌격한다. 여기 죽을 텐데, 공성당하면. 그죠? 후계자가 죽었던 거, 죽은 것 같아. 어, 나한테 오는데? 야, 이거 어떻게 싸워야 돼? 싸워야 되나? 도망가야 되나?
사기가 없긴 없는데? 삼천 명. 야, 이거 고민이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싸워야 되나요? 싸우면 뭐 이벤트로 이기나? <laughs> 근데 여기 캐슬블랙 공성당하면 다 죽을 텐데, 여기 있는 사람들. 그지? 야, 이거 너무, 너무 세이브? <laughs> 싸워볼까요? 아, 근데 이거는 스토리가 지금 진행이 안 돼 있는 거라. 툴리 거 뺏었네. 툴리 가문. 툴리 가문이 우리, 예, 어머니, 물론 양어머니지만 양어머니 쪽 가문인데. 나쁜 놈이네, 이놈. Unknown Deserter of Night Watch. 처형, 감옥에서 풀려남. 처형. 아, 스트레스 받았어. 진짜 스트레스가 어두, 없을 수가 없어. 펄시 윈터 참수시켰고. 왜 안 오지? 안 오는데? 온 척만 하고 안 오는데? 그죠? 안 오나 보다. 어, 왔다 왔다. 어, 잠깐만. 대접전. 대접전. 탁월한 방어전술. 어허. 경보 칠천에 중보가 사, 사, 사천. 총 만천. 영웅적 승리 뭐 이런 거? Enemy와 leading assault the wheel. Lose 졌네요. 뭐야? 십 퍼센트가 없어졌대. 도망갈까? 어, 야, 이거 졌는데? 패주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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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매우 신앙심 영 점 오, 일, 무력 이. 예? 야, 이거 뺏기겠다. 어떡하지? 도망가야 돼. 아, 패주 있으면 올걸. 아, 백기놈이 날 쫓아온다. 어, 어... 야, 이게 원작, 원작이란 말이야, 이게? 예, 방셜님 안녕하세요. 이게 원작이란 얘기야? 다 죽는 게? 도망갈 수가 없어. 마이너스 백 퍼센트. 졌는데? 존의 패배. 땅 하나 뺏겼어요. <laughs> 잠깐만. Call cut out of hiding. 야망. 땅 하나 뺏겼는데? 사랑에 빠지기. 사랑에 빠져봤자 고자인데? 웬신하는 건데. 어, 맞다. 전쟁 또 걸렸어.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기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게임에서? 그죠? 뭔 얘기죠, 이거? 거절해야 되잖아. 야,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만들어 놓은 거냐? 백기를? 못 이기나봐, 여러분. 그냥 이렇게, 이, 이, 이 시나리오 가면 못 이기나봐요. 안 돼, 안 돼. 이길 수가 없어, 병력이. 너 도와주, 도와줌을 받아야 되는데, 그치? 이게 원작대로라면은 진다는 거 아니야, 백기한테. <laughs> 그치? <laughs> 용이 와야 돼. 이게 근데, 그게 근데 안 나왔잖아. 이게 내 생각엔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이게 참 잘 만든 모드인데 이 뒤가 없어. 그러니까 백기까지 오는 것까지 딱 만들었는데 이 백기를 물리치는 원작이 안 나왔잖아요. 지금 뭐 드라마판은 뭐, 뭐 흑요석을 먹으러 가고 뭐, 어? 스톤글라스라고 하는 먹으러 가고 뭐 그러는데 뭐 용 타고 나-, 오고. 근데 지금은 그게 안 나와 있으니까 이 게임에서 이게 이길 수가 없게 된, 해놓은 것 같아요. 그쵸? 그런 거, 이거, 이건 망했으니까 우리는 아까 전에 그걸 할까요? 북부의 왕이 된다? 답이 없어. 팔천이 나오는데 우리는 기껏 만 명이 나오는데 기껏 모아봤자 삼천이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아, 우리를. 북부의 왕이 된가로, 왕이 된다로 할까요? 스타니스가 그럼 도와주기라도 하겠지. 요거는 존의 원작 후는 다음에 뭐 나오면 더 추가되겠어, 될 것 같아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게임 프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어. 이거 이길 수가 없어. 요, 여기 있는 전 병력을 모아야, 웨스테로스 다 모아야 한번 해볼만 할까 안 할까인데, <clears throat> 우리 와이, 우리 나이트워치 병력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아까 원작대로가 원작이 안 나왔으니까 더 진행이 안 되는 거고, 우리는 원작이 아닌 걸로 합시다. 원작이 아닌 걸로. 영주들한테 에스오에스를, 에스오에스를 쳐봤자 그 영주들이 지금 자기 싸우는 거랑 바빠가지고, 아마 제가 그 다음 원작을 좀 예상을 해보면 제 생각에 그럴 것 같아. 북부가 다 먹히고 와이들링한테 다 먹, 저 와이들링이래. 백귀한테 다 먹히고, 그때 이제 정신을 차려가지고 지금 뭐 삼룡의 어머니랑 뭐 티리온이랑 우리, 우리 주인공 존 스노우랑 같이 이제 용을 타고 가가지고 백귀랑 싸우는 거지. 싸워서 그때 이제 대규모 전투가 한번 벌어지고 북부를 다시 찾아서 존 스타크가 북부의 왕이 된다. 이런 게 아닐까 싶어요. 지금은 못 막을 것 같아. 지금 원작에서 백귀가 내려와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 좀 아쉽다. 좀 아쉬운 게 이 모드가 되게 잘 만들었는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아, 여기가 아니구나. 아쉬운 게 뭐냐면 너무 앞에 내용이 많아요. 그 시나리오가 좀 가상 시나리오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러지 않았을까 하면서. 너무 옛날 시나리오가 많아가지고 원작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걸로 한번 하면, 하면 되겠지만, 어제도 해봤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laughs> 답이 없어. 저 이벤트가 떴을 때, 아, 일 점 오 버전 하면 그 뒤에도 있어? 그렇구나. 이게 더 추가될 거야, 앞으로. 일 점 사 버전입니다, 이거는. 왜냐면 뒤가 너무 없거든. 이 캐릭터를 하려면은 맨 끝에 시나리오 이거밖에 없는데 불과 일 년 차이밖에 안 나니까. 뭐 이게 막 원작 자체가 막 십 년 길이가 있다 하면은 시나리오를 좀 나눠가지고 한 다섯 개, 열 개로 나눠서 넣을 텐데, 제가 아까 처음 맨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듯이 원작이 일 년밖에 안 된 거예요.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존 스노우가 뭐 파란만장하고 가문은 일 년 만에 망하고, 이 가문이, 북부 가문이 일 년 만에 망한 거야. <laughs> 그 장대했던, 아까 그 족보 봤죠? 장대했던 가문이 일 년 만에 망했어요. 브랜든만 남은 거, 브랜든. 적자는 브랜든만 남고 남자는 다 죽고, 얘는 서자잖아. 그러니까 스타크의 피를 이은 건 브랜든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브랜든은 안 죽겠죠, 아무래도? 브랜든은 안 죽겠죠? 적자는 스타크 가문 걔밖에 없으니까. 남자는 피를 이을 사람은, 여자는 뭐 많이 있지만. <clears throat> 장벽을 지켰다. 이번에는 어쩔 수 없이 내가 바라던 바다 해서 스타니스 밑으로 들어갑시다. 스타니스 왕이 내게 야인 공주 발과 결혼하라고 제안했다. 발은 정말 우아할 뿐만 아니라 다방면으로도 뛰어나지. 발? 발 of the Central Frogfangs. 매력있고 wildling이고 윈터펠이 잘 어울릴 거야. 발이 감옥에서 풀려납니다. 그리고 발이 올드가 신앙을 받아들이고요. 스타크는 야인과 결혼하지 않았게 되는데 나 지금 궁하니까 <laughs> 어차피 이, 어차피 궁하잖아 지금. 후계자가 궁하니까 결혼하자. 어차피 이렇게 된 이상 어, 내가 결혼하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 애를 낳고 싶어서 하는 건 아니고 결혼 결혼. 이쁜이 발. 아, 이쁘다. 부모, 부모가 누구야? 잘? 부모가 잘이네. 가족들의 복수를 위해 내 대의가 여러 사람들과 공명했다. 야경대 형제들이 내게 충성을 맹세했고 야인부대까지 합류했다. 아, 공격전에서 스톰랜드 스타니스가 참여합니다. 오백 명의 부대가 캐슬 블랙에 도착합니다. 군인들이 도착합니다. 와우. 이번엔 막아야지. 오백 명이나 들어왔어. 지휘관도 임명한다. 나 여기 싸워야 되는데? 우선 거지, 우선 넘어가고. 야, 이거 직책 다 없어졌어? 아, 우리, 우리 나왔으니까. 아, 민트 저기 <laughs> 야경대에서 나왔으니까 좋았어. 없네. 가신들이 없네. 다섯 명 줬어요. 그래서 너무 없으니까. 법무관 발, 훈련대장, 재무관, 첩보. 아까랑 다르죠? 마이스터 없고 priest 없고. 마이스터랑 priest를 불러야겠네. 가문의 후계자가 없습니다. 자문에 비어있는 자리. 그리고 계승구도에 문제가 있다. 노스, 노스. 음, 내가 지금 클레임은 있, 있어요. 더 노스란 명목상 자기는 있고. 북부의 왕. 전쟁에 바로 들어갔네요. 볼튼이랑 싸우고 있네요. 볼튼이랑 싸우고 있고, 어, 토멘이랑도 싸우고 있고, 우리 주군은 스타니스인 것 같아. 스타니스. 스타니스 내가 부하가 됐네요.
근위관. 근위관도 없는데 지금? 임명해주고, 시녀 후보자도 없고, 지휘관도 없고, 야심. 어, 이건 뭐 이거 자, 이거 되는 거고, 직위 얻는 거고, 위대해지기, 딸 갖기, 아들 갖기, 어, 아이언스론 철왕자 먹는 건가 봐. 그리고 명예자기 얻기 이렇게 돼 있네. 우선은 딸 낳기 어때? 딸 낳기. 최소 요거 위대해지기는 명성 이천을 가져야 되는데, 그치? 딸 갖기, 딸 갖기, 아들 갖기 이렇게 합시다. 군대 훈련하기 어디, 어디다 해야 되지? 자기가 없는데? 내가 땅이 없잖아. 엥? <laughs> 아이 훈련하기 이거, 이거 해야겠다. 아이 훈, 아이가 없어 또 없는데? 자기가 없어서 건설 감독하기 안 돼요. 자문회가 없어. 외교관계 향상하기. 누구한, 누구랑 향상을 할까? 토맨? 아, 참, 클레임도 이제 만들 수 있나요? 아, 명분 만, 날조할 수 있네. 어차피 노스 명분이면 다 되는데. 캐스, 캐슬 블랙을, 아, 저기. 윈터펠을 해놓을까? 윈터펠을 명분 조작. 그리고 이 병력이 요, 요만큼 생겼어요. 팔백. 더, 더 없어, 우리 병력. 아, 이거 <laughs> 막아, 막아지는 게 아니네. 그냥 병력만 있네. <laughs> 스타니스 도와줘야겠다. 어딨어? 스타니스 병력이랑 따라가야 되겠는데? 이거 스타니스 병력이지. 스톰랜드 쫓아가야겠다. 여기, 여기, 아, 여기 병력 많네. 천, 몇천, 몇천 이렇게 있네. 우선은 시간 보낼게요. 나는 이젠 성벽에 나왔으니까 나가야, 나가야지. 형제들을 배신하고 다시 북부의 왕이 되기 위해서 내려왔습니다. 음, 참 내가 이쪽에 스타니스에 들어가면 지고, 내가 볼튼에 들어가면 볼튼이 지고. <laughs> 글쎄요. 스타니스가 현재 육천이 육천밖에 없네요. 네. 어, 자문의 대장, 대장군으로? 그럼 아까 그 딴 야망을 했었을 텐데. 우선은 거절한다. 나를 무술이 이십인데 대, 대장군으로 쓰기가 좀.
근데 병력이 다 어디 있는 거냐? 안 보여. 동맹이면 보일 텐데 병력이 어딨어? 이거, 이거, 이거 이병력인가? 이병력인 것 같긴 한데 왜 이거 참여가 안 되지? 참여가 안 돼요. 전쟁을 선포한다. <laughs> 죽음 폐위 이런 것도 있고. 음, 그냥 여기서 그냥 있어야겠다. <laughs> 있어야겠어. 그래서 구경해야겠어. 팔백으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벤트 병력 팔백인가봐. 없어지면은 끝나는 거 아니야. 보급을 받지 못하고 있다고? 어, 만 명이나 있는데? 아, 여기도 만 명이구나. 어디로 가야 보급을 받지? 야, 우리 땅이 없는데? 보급을 어디서 받아? <laughs> 잠깐만, 우호, 우호 지역이 없어요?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해놓은, 해놓는 거지? 지금 우리 형제들을 이끌고 내려왔는데 보급 제한이 있네. 다시 일로 올라갈까? 아까 위에, 위에 있을 때 없었나? 보급 한 개가? 나이트워치 있을 때? 지금 commander는 모, 보웬? 보웬이, 어, 여기 내려온다. 티리온은 저기, 저, 저쪽 대륙에 있더라고요. 어, 궁금하시면 저번 편을 한번 보십시오. 제가 저번 편에는 다 봤어요. 저번 생방송 때, 그저께 한 생방송에서 여러분 원작에 나오는 캐릭터 다 살펴봤기 때문에 오늘은 또 보지 않을게요. 이 퍼센트. 아, 어딜 가야 이게 보급 한 개가 없지? 땅이 없으니까 보급이 없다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 어트랙션이 생겨. 어, 어, 병력을 왜 준 거야? 어트랙션 생기는데? <laughs> 참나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지 않아? 땅도 없는데? 땅이 없으니까 보급이 다 죽어나갈 병력인데 이건 결국. 뭐지? 전쟁을 선...